네, 안녕하세요. 이번 그레이트 코멧에서 나타샤 역할을 맡게 된 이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레이트 코멧의 나타샤 역을 맡은 유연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트 코멧에서 나타샤를 연기하게 된 우주소녀의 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초연 공연을 제가 너무 즐겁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관객이 아니라 이제 배우로서 이렇게 무대에 오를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이고 행복합니다.
초연을 봤을 때 너무 감명 깊게 봐서 재연이 돌아온다고 했을 때 너무 반가웠는데 이렇게 멋지고 훌륭한 작품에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이렇게 멋진 작품에 존경하고 멋있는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제가 극장에 들어섰을 때부터 참여를 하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들게 한 작품이거든요. 그리고 유니버설 아트센터에서 하는 게 정말 이 공연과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약간 뮤지컬인데도 서커스 같다는 느낌도 받았어요. 뮤지컬을 보러 온 건지 서커스를 보러 온 건지 모를 정도로 화려하고 멋있는 극이라는 느낌을 받아서 서커스라는 표현이 떠오르네요.
되게 화려하고 멋있다. 나도 같이 하면 너무 좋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관객 참여형 공연? 이것이 가장 큰 매력 아닐까요?
코멧의 매력 한 가지만 꼽자면 무대 위의 화려한 연출이 아닐까 싶어요. 무대 위에서 배우들이 직접 악기를 연주하면서 넘버를 소화를 하고 객석에서 무대에서 정말 삼백육십 도 눈을 어디다 둬도 <laughs> 정말 후회하지 않을 만큼 화려한 무대 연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레이트 코멧의 가장 큰 매력은 이머시브 형태로 극이 진행이 돼서 객석이랑 무대에 경계가 없이 배우들이 객석에도 갈 수 있고 또 배우들이 연주도 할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가 있고 좀 더 관객이랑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도 관객으로서 초연 공연을 봤을 때 너무너무 모든 게 다 좋았는데 코로나 시기였어서 조금 더 아쉬운 마음이 컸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여러분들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레이트 코멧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즐겨주세요.
그레이트 코멧이 정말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연정 나타샤로 여러분들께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뮤지컬 그레이트 코멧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레이트 코멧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